오늘은 경상남도 진주시 수곡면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은 옛 감성을 느낄 수 있으며 서까래가 살아있는 시골 촌집입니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딱히 손볼 곳은 없었으며 넓은 마당으로 디딤석과 잔디마당을 시공하신다면 나만의 예쁜 촌집으로 재탄생할 것 같았습니다. 우리 주택은 도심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접근성이 우수하며 마을에서도 지대가 높은 곳에 있어 탁 트인 시야를 자랑합니다. 도심에서 벗어나 휴식이 필요할 때 힐링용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면 어떨까요? 조용한 시골 마을에 촌집을 찾으시는 시청자분들은 오늘의 매물 관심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택의 진입로는 약 4m 폭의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집안 마당까지 차량 주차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마당 한쪽으로는 아담한 텃밭이 있어 소일거리가 가능하며 각종 농작물을 재배하면서 소소한 행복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내부 구성으로는 방 2칸, 마루, 주방, 욕실로 되어 있으며 리모델링 부분을 감안하면 합리적인 금액인 6,800만원에 접수가 된 촌집 매물입니다. 우리 주택에서 편의시설이 다양하게 있는 수곡면 소재지는 3km 거리에 5분 소요되며 불편함이 없는 생활 인프라를 접할 수 있습니다. 해발 315m의 파람산이 4km 거리에 있으며 등산로가 잘 되어 있어 초보자분도 가볍게 정상까지 산행이 가능합니다. 무더위를 피할 수 있는 백운계곡이 16km 거리에 30분 소요되며 시원한 물줄기를 접할 수 있습니다. 멀지 않은 곳으로는 덕천강과 남강이 5km 거리에 흐르고 있어 민물 낚시를 즐겨 하시는 분들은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 및 방문을 원하신다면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모습은 우리 주택의 경계가 되겠으며 경계는 이해를 돕기 위한 단순 참고용인 점 참고 바랍니다. 우리 주택의 방향은 현관문을 기준으로 동향을 바라보고 있으며 막힘이 없고 탁 트인 산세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일반목 구조로 건축이 되었으며 1932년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 대지면적은 289제곱미터로 87평이 되겠으며 건축면적은 51.5제곱미터로 16평이 되겠습니다. 난방은 군불과 기름 난방, 수도는 상수도를 이용 중이며 우리 주택의 매매 금액은 6,800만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지상에서 촬영한 현장 외부와 내부 영상 살펴보시겠습니다.